자, 오늘은 장음계 네 번째 시간으로 올림바장조와 올림다장조 음계에 대해서 알아보겠습니다. 자, 먼저 올림바장조 음계에 대해서 알아볼 건데요. 바로 시작하는 음을 여덟 번째 음까지 쭉 나란히 그려준 다음에 숫자를 표시해 줄 거예요. 그리고 자, 장음계에서는 삼, 사 번 음과 칠, 팔 번 음이 반음이라고 했죠. 그러니까 이렇게 삼, 사 번, 칠, 팔 번에 반음 표시를 해주고, 앞 시간에 했던 것들에 비해서 조금 복잡하게 생각하실 수도 있는데, 자, 이 반음과 온음만 잘 이해하시면은 문제 없습니다. 자, 반음은 뭐라 그랬죠? 음과 음 사이가 가장 가까운 거리에 있는 그 음을 반음이라고 했어요. 그리고 온음은 음과 음 사이에 어떤 음이 하나가 끼어 있으면 그게 온음이 돼요. 반음과 온음을 우리가 한번 직접 만들어 볼 겁니다. 자, 먼저 삼 번, 사 번을 한번 보겠습니다. 자, 삼 번, 사 번 음이 지금 온음으로 되어 있죠. 그런데 이거를 우리는 반음으로 만들어야 돼요. 자, 반음을 만들기 위해서 어떻게 해야 될까요? 자, 삼 번에 있는 음을 반음만 올려주면 이 음과 이 음의 관계는 반음 관계가 되겠죠. 그래서 자, 삼 번의 음을 샵을 붙여서 두 음을 반음을 만들었습니다. 자, 그럼 삼 번의 음 여기 있어요. 이 번, 삼 번의 음은 온음이 되어야 되겠죠. 자, 여기 있는 삼 번의 음과 이 번의 음은 자, 한번 보세요. 한 개, 두 개, 두 개가 끼어 있어요. 자, 그래서 하나를 줄여줍니다. 어떻게 될까요? 이거는 가만두고 이 번에 있는 음을 이렇게 반음을 올려서 줄여주게 되면은 사이에 건반 하나가 끼게 되니까 자, 온음이 되겠죠. 이 번의 음을 이렇게 반음을 올려줍니다. 이 번 음을 반음 올려서 샵 붙여주고요. 자, 보세요. 이 번의 음 여기 있죠. 샵. 그리고 자, 일 번 음은 어디예요? 여기죠. 자, 이 관계를 한번 봅시다. 이 사이에 지금 건반이 몇 개가 끼어 있나 한번 보세요. 한 개, 두 개, 두 개가 끼어 있어요. 하나만 있으면 된다 그랬는데 두 개가 있으니까 하나만 줄여주면 되겠죠. 자, 그럼 어떻게 될까요? 이건 가만두시고 일 번을 움직이시면 돼요. 일 번을 반음을 올려서 자, 하나를 줄여주게 되면은 이렇게 가운데 건반 하나 끼어서 온음 관계가 되겠죠. 그래서 일 번에 샵을 붙여서 이 두 음을 온음으로 만들어줍니다. 자, 이제 여기에서 여기 보겠습니다. 사 번, 오 번. 사 번, 오 번. 지금 온음이 되어야 되는데 건반에서 보니 반음 상태네요. 자, 이거 우리 온음으로 만들어줘야 돼요. 어떻게 해야 될까요? 자, 오 번을 반음 올린다 고 말하신 분들 정답. 자, 오 번을 반음을 올려줍니다. 이렇게 올려줬더니 자, 사 번과 오 번을 반음 올려서 온음 관계가 됐죠. 자, 이제 완성됐어요. 그 다음에 오 번과 육 번을 한번 봅시다. 자, 오 번 이 자리, 육 번 이 자리. 어때요? 건반에서 보니까 지금 반음이에요. 온음으로 만들어주기 위해서는 어떻게 해야 될까요? 자, 이 오 번은 가만히 있고 육 번을 움직여야 되겠죠? 자, 육 번을 반음 이렇게 올려줍니다. 그러면 두 음 사이에 건반이 하나 끼어 있으니까 자, 온음이 되는 거죠. 그래서 육 번에도 이렇게 샵을 붙여주게 됩니다. 자, 또 보겠습니다. 육 번 자리 여기였고요. 그 다음에 칠 번 자리 여기. 두 음은 온음이 돼야 되는데 반음이네요. 그래서 이거를 다시 우리 온음으로 만들어줘야 돼요. 어떻게 해야 될까요? 육 번은 가만히 두고 칠 번을 움직여야 되겠죠. 자, 칠 번 어떻게 해야 될까요? 칠 번을 반음만 이렇게 올려주게 되면은 이 건반과 이 건반 사이에 건반이 하나 끼어 있기 때문에 온음이 되죠. 자, 그래서 칠 번도 샵을 붙여서 반음을 올려줍니다. 칠, 팔 번이 반음이 되어야 되는데 어, 칠 번 음이 지금 여기인데 팔 번 음과 같잖아요. 그러면 안 되겠죠. 자, 팔 번을 어떻게 해야 되겠죠? 어떻게 해야 될까요? 팔 번을 반음을 올려서 이 관계를 반음으로 만들어줘야 됩니다. 그래서 팔 번에 샵을 붙여주게 되면 자, 여기 칠 번 자리 그리고 팔 번 자리 해서 둘의 관계는 반음 관계가 완성이 됐어요. 자, 샵 붙는 순서에 의해서 파, 도, 솔, 레, 라, 미. 자, 이 파는 같은 파샵이니까 자, 파, 도, 솔, 레, 라, 미까지 샵 여섯 개 붙여서 이것을 그대로 이 앞으로 가지고 오면 이게 조표가 되겠죠.
자, 파, 도, 솔, 레, 라, 미까지 해서 샵이 여섯 개가 붙어 있고요. 자, 시작하는 음 이름이 바, 바 자리에 샵이 있으니까 올림자를 써서 올림 바장조. 그래서 올림 바장조는 샵이 여섯 개. 계이름. 자, 계이름은 도로 시작하겠죠? 도, 레, 미, 파, 솔, 라, 시, 도. 자, 음 이름을 한번 적어봅시다. 자, 음 이름. 바에 샵이 있으니까 올림 바, 올림 사, 그리고 올림 가가 되겠죠. 올림 가, 나, 또 올림 다, 그리고 올림 라, 올림 마, 올림 바. 자, 올림 바로 시작하니까 올림 바장조가 되겠습니다. 자, 이제 샵이 제일 많이 붙어있는 올림 다장조 음계까지 한번 보겠습니다. 자, 역시 다에서 시작을 해서 여덟 번째 음까지 쭉 먼저 그려줄 거예요. 그려주고 그 다음에 숫자를 적어줍니다. 자, 몇 번 몇 번의 반음일까요? 자, 이제 다 외우셨죠? 삼 번, 사 번, 칠 번, 팔 번 반음, 나머지는 온음. 자, 이렇게만 놓고 본다면 이건 제일 처음에 배웠던 다장조 음계랑 모양이 똑같죠. 그런데 다장조 음계랑 똑같은 음계를 쓸 리가 없겠죠. 자, 그래서 생각을 해봅시다. 다에서 시작하는 게 아니고 다를 반음 올려서 올림 다에서부터 이 음계는 시작이 됩니다. 그래서 샵을 한 개 붙여줘요. 일 번에 샵을 붙여주면 자, 요 자리가 되겠죠. 자, 일 번과 이 번 사이가 이제 온음이 돼야 돼요. 건반에서는 반음인데 이걸 온음으로 만들어줘야 됩니다. 그래서 일 번은 그대로 두시고 이 번을 반음만 늘려서 반음을 올려주면 이렇게 두 사이에, 두 음 사이에 건반이 하나가 끼어 있어서 온음이 되겠죠. 그러면 여기에 샵을 붙여주면 이 두 음은 자, 온음 사이가 이제 만들어졌습니다. 자, 그럼 이 번, 삼 번도 한번 보겠습니다.
이 번 자리와 삼 번 자리는 자, 보시면은 반음이잖아요. 이 반음을 온음으로 만들어야 됩니다. 반음을 온음으로 만들기 위해서는 삼 번을 움직여야 되겠죠? 삼 번을 반음 늘려줄 거예요. 삼 번에 샵을 붙여주게 됩니다. 자, 삼 번, 사 번은 반음 사이가 돼야 되는데 반음이 맞는지 한번 보겠습니다. 자, 삼 번 자리는 여기고 사 번 자리도 똑같아요. 자, 똑같을 수가 없겠죠. 자, 이 사 번의 음을 반음 올려서 두 음을 자, 반음 관계로 만들어줍니다. 자, 반음 관계로 만들었어요. 삼 번, 사 번. 그리고 사 번, 오 번 온음 사이인지 한번 보겠습니다. 자, 사 번 자리 여기고 오 번 자리가 여기에요. 자, 두 음은 지금 반음이기 때문에 요거 온음으로 만들어줘야 되겠어요. 자, 어떤 음을 움직일까요? 그렇죠. 오 번 음을 반음을 늘려서 이렇게 움직여주면 두 음은 온음이 됩니다. 자, 그래서 또 오 번에 샵을 붙여줄 거예요. 자, 오 번 자리 여기 있고 육 번 자리 여기 있어요. 자, 두 음, 온음으로 만들어야 되는데 어떻게 해야 될까요? 자, 어떤 음을 움직여요? 네, 육 번을 반음만 늘려주면 두 음은 온음이 됩니다. 그래서 또 육 번도 이렇게 샵을 만들어줍니다. 자, 또 육 번, 칠 번도 한번 볼까요? 육 번 자리, 이 자리와 칠 번 자리, 이 자리가 지금은 반음인데 온음으로 만들기 위해서 자, 몇 번을 움직여 줄까요? 칠 번을 움직여주면 되겠죠. 칠 번을 반음만 늘려줍니다. 온음 관계가 되겠죠? 그래서 칠 번도 샵을 붙여주게 됩니다. 자, 그렇다면 칠 번, 팔 번 반음인지 한번 볼게요. 자, 칠 번 음은 여기, 그리고 팔 번 음도 여기. 자, 둘 다 음이 똑같으면 안 돼요. 자, 둘 다 똑같은 음이 나올 수가 없겠죠. 팔 번 음을 반음을 올려서 두 음을 반음 관계로 만들어줍니다.
그렇게 하기 위해서 도에 샵을 붙여주면 되겠죠. 샵이 전부 붙어있는 파도, 솔, 레, 라, 미, 시까지 샵이 붙었어요. 그거를 이렇게 앞으로 가지고 오세요. 그러면은 조표가 되는 거예요. 파, 도, 솔, 레, 라, 미, 시. 그래서 자, 시작하는 첫 음이 올림 다고 올림 다장조 음계에서는 이렇게 샵이 일곱 개가 붙게 됩니다. 또 계이름과 음이름도 한번 써보겠습니다. 역시 시작하는 음은 도, 레, 미, 파, 솔, 라, 시, 도가 되고요. 그리고 음이름은 전부 올림자를 붙여주면 되겠어요. 자, 올림, 다, 올림, 라, 올림, 마, 올림, 다, 올림, 사, 올림, 가, 올림, 나, 올림, 다. 자, 이렇게 해서 이 음계는 올림, 다장조가 되겠습니다. 이어서 다음 영상에서는 이제 플랫으로 시작되는 음계에 대해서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오늘 영상도 함께 해주셔서 감사합니다. 다음 시간에 만나요. 안녕.